그러면은 책임님께서는 사랑을 받을 거라고 예상하셨어요?
그럼요.
<laughs> 아, 진짜요?
그럼요. 이걸 어떻게 만든 건데.
<laughs> 어.
이거 쇼츠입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미팅룸 문을 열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저희가 현대백화점의 복합 문화 공간인 ALT.1이라는 공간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알트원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공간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현대백화점 아트앤컬처 팀에서 책임 큐레이터로 일하고 있는 김혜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딱 큐레이터의 제 이미지에 딱 부합하는 딱 그런 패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구두부터 약간 보통 구두가 아니세요, 이거는.
맞아요. 힙해.
<laughs>
그냥 뭔가 단순히 비싸다 이런 수준이 아니고, 예, 안목이 있는 사람들만 고를 수 있는.
이게 약간 그치. 약간 보는 눈이 있어야지 딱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느낌.
예.
저희 오늘 전시 특집이잖아요. 박사님 평소에 전시 자주 가세요?
저는 20대 때는 좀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랑도 많이 가고, 뭐 데이트하러도 많이 가고 그랬던 것 같은데, 결혼하고 나서는 좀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네, 막 좀 멀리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럼 당연히 책임님께서는 일 외에도 평소에도 그냥 전시 자주 다니세요?
네.
주말에도 종종 가고 또 해외나 국내나 여행 가면은 꼭 미술관 가서 구경하고.
근데 그게 일이시잖아요. 그래도 가는 게 즐거우세요?
네. 근데 또 일하고는 달라요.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가족들도 그래요. 너는 왜 일을 주말에도 하니?
네.
하는데 그냥 가서 저 쉬고 저 보러 그냥 이렇게 취미로 즐기러 가는 거거든요.
책임님 그래서 좀 미술관 좀 추천해 주시면은 요즘 미술관이 너무 북적북적 하잖아요. 북적북적 하지는 않은데 좀 꽤 괜찮은 미술관 혹시 있을까요?
한남동의 리움은 다들 자주 가시죠?
아, 그렇죠.
<laughs> 리움 올라가기 직전에 페이스 갤러리라는 공간이 있어요. 글로벌 top 갤러리이고요. 그래서 뉴욕, 홍콩, 런던 이런 곳에 이제 있고 한국 시장에도 이제 관심이 많으셔서 한국에도 진출을 하셨어요. 그래서 요즘 되게 긍정적인 거는 해외에 이제 유명한 갤러리들이 한국에 많이 있어서 저희가 꼭 여행을 가거나 일부러 나가지 않아도 한국에서 그런 갤러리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어서 너무 고무적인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한국 시장에 계신 분들의 안목이 높아졌다 이런 의미겠죠?
네네, 그렇죠. 이제 프리즈나 키아프 같은 이제 대형 행사들이 한국에서 열리기도 하고 그런 영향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오, 좀 뿌듯하네요.
그 한 급 더 위에 좀 뭐 있을까요? 진짜 모르는데.
한급 더 위에.
진짜 뭐.
여러분들 또 내가 많이 지나다니면서 많이 지나갔는데 이거 몰랐네 하실 만한 공간은 청담의 에르메스 스토어 지하에 갤러리가 있는 거 아셨나요?
아, 모르죠. <laughs> 청담 에르메스가 있는지도 몰랐네.
<laughs> 에르메스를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일단. 맞아, 맞아. 있는지도 몰랐어. <laughs>
아틀리에 에르메스 이제 지하 공간에 전시장이 있는데 아틀리에 에르메스가 그 에르메스 예술 재단을 운영을 하면서 한국의 작가들한테도 상을 줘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굉장히 권위 있는 미술상이고 전시 공간이 많이 크지 않아요. 그래서 그 공간 둘러보고 그 앞에서 이제 또 차도 마시고 사진 찍어서 위치 태그하고
근데 일단 들어가도 되는 건지.
안 될걸요?
그니까.
<laughs>
일단.
자연스럽게 들어가세요. 자연스럽게.
삐 이빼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현대백화점의 미술 전시의 중심에 있는 공간인데 ALT.1이라는 공간이 있다고 해요. 알트원에 대한 소개를 좀 들어볼게요.
네, 저희 ALT.1 공간은 2021년에 더현대서울 오픈하면서 같이 개관을 한 공간이고요. 250여 평 되는 공간 안에 이제 전문 전시시설을 갖춘 공간입니다.
이 알트원의 뜻이 뭔가요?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Alt키 있잖아요. 컴퓨터 자판에 Alt키가 다른 공간으로, 다른 창으로 전환한다는 의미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의미를 담아서 알트원이라는 공간을 만드셨다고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아트가 우리의 삶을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한다라는, 네.
그런 의미로.
그리고 또 알트원이 국내 백화점 중에서 유료 전시를 계속 상시적으로 하는 게 거의 최초.
네네.
딴 데는 절대 없대요.
다른 백화점 타사에는 없는 공간이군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백화점은 물건을 파는 곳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이렇게 백화점에서 이런 미술 전시, 미술 판매를 하는 그런 공간에 공을 들이고 계시는 건지 궁금해요.
저희가 이제 백화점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부터 문화예술과 백화점이 이제 결합된 공간을 선보여야 한다라는 그 히스토리가 있었고요. 이 큰 공간을 매장 브랜드가 입점을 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는 되게 좋은 공간이에요. 근데 고객들이 항상 와서 즐길 수 있는 뭔가를 넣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 시작이었고, 전시는 이제 뭐 백화점 운영하는 시간 내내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니까 전시를 한번 해보자 라고 우리의 의사결정자께서 결심을 해주신 거죠.
근데 그럼 현대백화점은 이렇게 어떤 전시나 어떤 예술에 대해서 진심인 이유는 뭘까요?
이제 더 이상은 그 브랜드의 물건, 뭐 기능이 있는 물건만을 팔아서는 그거는 이제 한계가 온 시점이 됐다는 거는 뭐 박사님도 늘 항상 피력을 해주시니까 저희도 공부해서 많이 알고 있는 사실이고, 어떤 것들을 제공을 하는 게 우리가 그 상업 공간으로서 차별화가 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다 보면 사실 문화예술이 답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그래서 문화예술을 저희가 여러 가지 경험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장르로 이제 전시를 하고 있고요.
제가 어떤 명품 브랜드를 인터뷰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 하시던데 명품의 끝판왕은 예술이다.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백화점도 좀 고급화되고 있고 프리미엄화되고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예술이나 미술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러면 이 전시관을 오픈할 때 그 첫 전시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1호 전시는 어떤 거였나요?
첫 번째 전시는 앤디 워홀 전시였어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알트원뿐만 아니라 더현대 서울 이제 전체를 boom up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당시 한국 사람들에게 굉장히 유명하고 호기심을 불러올 만한 작가, 대형 작가를 이제 선정해야 된다는 목적을 가지고 앤디 워홀 전시를 했습니다.
백화점이랑도 참 잘 어울리는 작가인 것 같아요.
아, 맞네요, 맞네요.
네, 이게 소비주의를 상징하는 작가잖아요.
맞다, 맞다. 그렇다.
근데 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 앤디 워홀은 그걸 돌아보게 하는 거지 그걸 또 아주 긍정적으로 지지하는 작가는 <laughs> 아닌 것 같긴 하지만 근데 뭐 이미지적으로는 굉장히 어울리는. 네.
그러네요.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역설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또 갑자기 아까 어려운 말 썼던 게 기억이 나서 아이러니하네요. <laughs> 또 이제 저희가 이번에 알트원이 아까 그 100만 명을 넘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알트원에서 진행한 지금까지 전시 중에서 집객수 top 1 전시는 어떤 걸까요?
아, 네. 퐁피두 센터 소장품이었던 라울 뒤피의 전시였고요. 16만 명의 관람객이 다녀가셨죠.
근데 라울 디피라는 분이 어떤 분이에요?
라울 뒤피를 한국 관람객들한테 유명한 분이 아니어가지고 작품을 소개하기 위해서 그 퐁피두 센터의 소장품이다라는 거를 이제 홍보 마케팅에 굉장히 많이 이렇게 얘기해서 썼더니 관람객들이 그걸 되게 친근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프랑스에 있는 미술관에 있는 회화 작품을 우리가 한국에서 더현대 서울에서 볼 수 있구나라는 그런 저희 되게 신기한 전시였어요.
이게 그 ALT.1 포트폴리오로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
상업 공간에서 이런 전시를 운영한다는 거에 있어서 뭐 얘는 그냥 뭐 상업적으로 하는 그런 전시만 하는 곳인 거 아니야? 뭐 시설이 백화점 시설이지 뭐 전문 미술관 시설만 하겠어? 라고 이제 그런 편견들이 많이 있으셨는데 퐁피두 센터에서 직접 이제 한국에 방문해가지고 저희 공간을 보셨고 전시 공간으로서 이제 앞으로 큰 역할을 할 공간이다라고 프랑스 대사관에서도 와가지고 같이 지원 사격을 해주시고 또 그렇게 해서 저희가 퐁피두 센터의 까다로운 조건들을 다 충족을 해서 전시를 오픈을 했고요.
어떻게 보면은 퐁피두 센터가 인정한 그런 공간이 된 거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퐁피두 센터가 인정을 했다는 그 소문이 나서 나폴리 뮤지엄, 뭐 지금 저희 이제 이번에 앞으로 진행할 우스터 미술관 이런 곳에서도 그 이력을 되게 좋게 보셔서
레퍼런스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네.
그러면 이게 최다 관객 말고 일일 최고 집객 전시는 또 있을까요?
I am Ground라는 전시였는데요. 그 I am Ground 아시죠?
아, 그럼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그 좀 I am Ground라는 게임의 이름을 따서 작가들을 한 명 한 명 I am Ground 하듯이 돌아가면서 소개를 한다라는 컨셉으로.
그래서 제목이 I am
아, 되게 좋다.
네.
Ground였구나.
예.
<laughs> 그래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시고 유명하시지만 이제 대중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 작가들을 소개하고 싶은 욕심으로 준비를 했던 전시예요.
오히려 이 제목을 듣고 오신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쵸. 예.
제목이 호기심을 자극하니까.
근데 또 이런 전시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굿즈 아니겠습니까?
아, 그쵸. 굿즈 무조건 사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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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굿즈 매출 1위였던 전시는 어떤 거였을까요?
테레사 프레이타스라는 전시, 포르투갈의 굉장히 어린 <laughs> 이제 사진 작가의 작품을 가지고 전시를 했었는데 마치 여행을 가는 것 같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사진들을 많이 이제 소장을 하고 싶은 그 욕심으로 그렇게 구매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최근에 이 기록을 한참 넘어서 거의 그때 기록의 5배 이상의
<gasps> 5배요?
와.
기록을 낸 전시가 바로 이제 유코 히구치, 가장 최근의 전시고요.
아.
사실 유코 히구치 작가는 이제 일본에서 활동을 하시는 작가인데 이 작가의 굿즈만 따로 모아서 파는 보리스 잡화점이라는 상점이 따로 있을 정도로 굿즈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종류도 되게 다양해요. 스탬프 종류부터 쿠션 커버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를 했었는데 반응이 매우 좋았고.
타카시도 비슷하게 약간 캐릭터랑 약간 회화랑 조합을 잘한다고 해야 되나?
네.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분이 좀 더 아트하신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타카시 그분은,
그런가요? 헉, 이건 엄청난 논란이 될 수 있는 말인데 다카시보다 유코 히구치가.
아니, 타카시 그분은 콜라보를 너무 하세요. 해도 해도 너무 하세요. 뉴진스랑도 하고 루이비통이랑도 하고.
아, 네네. 네, 구찌랑 콜라보 하셨어요. <laughs> 유코 히구치 작가님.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어떻게 도와드릴 수가 없네요.
<laughs> 진짜 선을 확 그으시네.
<laughs> 아니, 제가 잘 몰라가지고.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 ALT.1이라는 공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여기는 이제 미술 전시를 하는 공간이잖아요. 근데 요즘에 어디를 가더라도 이 전시에 대한 관심이, 이런 단어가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폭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전시는 남녀노소 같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예요. 가족들이 모이기만 하면 이렇게 다 재밌게 즐길 수가 있고 정답을 주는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같이 본 사람들이랑 얘기할 거리들이 많은 그런 취미 활동인 것 같아요.
어린 세대일수록 좀 더 주체적으로 문화를 소비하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직접 쇼츠를 만들고 스스로 창조하고 그러면서 좀 더 문화를 적극적으로 즐기는 세대인 것 같아서 두 분 말씀하신 거랑 비슷한 이유인 것 같고, 조금 더 현실적인 이유로는 공연을 보는 것보다 미술관이 조금 더 저렴해요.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그게 커요.
미술관은 가격대가 조금 더 합리적이니까 시간을 보내기에 특히 요즘 이제 젊은 세대들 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잖아요.
그치.
근데 그런 어떤 현실적인 이유로 좀 인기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 좀 드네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삼청동 현대미술관도 2,000원만 내면은 진짜 퀄리티 있는 작품도 그냥 뭔가 산책하면 쭉 볼 수 있고, 근데 그 공간도 되게 예쁘고, 근데 사진 찍어도 잘 나오고, 안 갈 이유가 약간 없는 느낌.
근데 사람들이 내가 못 가본 데를 볼 것 같잖아요. 근데 내가 가본 곳을 본대요. 그걸 보면서 맞아.
아.
저기에서 나도 밥 먹었어.
저기 맛있는데.
맞아. 나 저기서 사진 찍었어. 막 이러면서 내가 가본 곳을 많이 오히려 본다는 거예요.
아, 아.
그런 거랑 비슷하게 내가 해외여행하면서 봤던 작품을 한국에 들어온다고 하면 또 보고 싶어하는 그런 심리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 어떻게 보면 모네 전시도 그런 느낌으로 좀 인기가 더 많는 거이기도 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전시가 장난 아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ALT.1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가?
저희는 당분간은 최대한 많은 연령대를 커버하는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는 게 당분간의 이제 방향성이에요. 뉴욕의 젊은 작가를 소개하는 전시도 진행을 할 거고요. 또 해외의 유명 IP를 소개하는 짧은 전시가 있고, 아르누보의 작품을 소개하는 그런 전시들도 있고, 26년 초까지 다양한 장르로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오늘 저희가 이제 ALT.1에 대한 이야기를 책임님 모시고 해봤는데요. 오늘 출연해주신 소감 어떠셨어요?
아, 네. 오늘 또 두 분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게 돼가지고 <laughs> 되게
우리가 ALT.1을 알아야 되는데 우리를 알려드렸네요.
점점 멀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이제 다시는 출연 안 하신다고. <laughs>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ALT.1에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또 이제 주말에 한번 오랜만에 다시 나가야 되겠다.
네.
어딘가로. 그런 생각이 들었.
네네. 한남동? <laughs> 네.
페이스! 저 진짜 페이스 갤러리가 있는지 몰랐는데 진짜 페이스 갤러리 한번 가보고 싶어요.
네네. 네. 전 ALT.1 갈게요.
아니요.
<laughs>
저희가 다음 주 VIP 오프닝에 초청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laughs>
네네네. 네, 저도 오늘 좀 ALT.1 항상 이렇게 지나다니다만 보고 뭐 전시를 몇 번 가보긴 했지만 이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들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저희 지금 방송을 보시는 이제 구독자분들께서도 분명히 ALT.1 다녀오신 분들 계실 거거든요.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으시고 또 다시 방문을 하신다면 좀 특별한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저희 미팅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미팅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후.